영월 삼척 고속도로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를 기원하는 국토순례 대장정. 영월에서 시작해 정선, 태백, 삼척에 이르기까지 고속도로 개통에 대한 염원을 담은 지역 주민들과 도내 인사들의 간절한 발걸음에 동행해봅니다. 여름의 열기가 가시지 않은 팔월의 어느 날, 닷새간 진행될 대장정의 출정을 앞두고 영월 군청 앞이 분주한 모습인데요. 이번 국토순례는 영월에서 삼척까지 고속도로 개통 구간 칠십 점 삼 킬로미터를 상징해 도내 인사와 지역 주민 총 칠백삼 명이 릴레이 형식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어, 아시겠지만 저희 영월 삼척 고속도로는 어, 경제성으로는 사실상 어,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불리한 조건이다 보니까 이번 행사를 통해서 저희 지역의 오랜 숙원 사업인 영월 삼척 고속도로가 어, 꼭 필요하다라는 걸 전 국민들에게 홍보하기 위해서 예, 이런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국토순례의 화려한 포문을 여는 풍물단의 신명나는 공연, 흥겨운 우리 가락에 빠져들려는 순간 친히 행차하신 주상전하와 왕비마마도 만나뵐 수 있었는데요.
더 좋은 어, 환경과 어, 좋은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타를 기원하고 있으니 어, 잘 통과됐으면 좋겠습니다. 예타 통과쇼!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한자리에 모인 사람들. 이들은 어떤 마음으로 국토순례에 동참하게 됐을까요?
도로가 뚫리면 저희들 산업 물류에도 좀 많은 도움이 되고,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영월 사업이니까 저희들이 같이 동참하게 됐고,
우리 지역에 이제 고속도로를 염원하는 그 영혼들이 한자리에 다 모이는 그런 시간이니까 좀 설레기도 합니다. 네.
오늘 어떻게 좀 걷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자신 있으세요?
네, 열심히 걸었으니까 오늘 또 부지런히 걷겠습니다.
오랜 시간 안전하게 걷기 위해선 굳은 몸부터 풀어줘야겠죠. 하나 둘 하나 둘. 신나는 음악에 맞춰 활기찬 준비 운동으로 예열에 들어갑니다.
오늘 하루 동안 걸으시면서 어떤 생각들 좀 하시면서 걸으실 것 같으세요?
예타가 통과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걸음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 안전하게 행사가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대장정의 서막을 여는 출정식이 시작되고 고속도로 개통의 필요성을 역설하는 김진태 지사인데요.
팔십 년도에는 우리나라 고속도로의 지도가 이렇게 됐는데 지금 무려 사십여 년이 흘렀는데 어떻게 됐느냐? 저쪽 오른쪽의 지도입니다. 다른 데는 고속도로가 저렇게 다 차 있는데 우리 강원 남부권 지역만 저렇게 횡하니 비어있다. 우리 강원도민들이 다 같이 이 백이십이 킬로미터를 한번 걸어서 주파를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석탄 산업으로 우리나라의 근대화를 주도했던 강원 남부 지역. 하지만 폐광 이후 교통 사각지대로 몰리며 지역 소멸 위기에 봉착했죠. 폐광 지역의 한 줄기 희망으로 떠오른 동서 육축 고속도로 사업. 이 중 영월 삼척 구간은 삼십 년째 제자리 걸음 중입니다. 이제는 국가 균형 발전의 관점에서 고속도로 개통이 시급한 상황인데요.
국토순례 대장정 선서문. 하나, 우리는 국토순례 대장정을 통해 영월 삼척 고속도로 건설 사업의 예타 통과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간절한 염원을 담은 선서낭독으로 하나가 된 마음. 이제 닷새간의 여정을 함께할 순례기가 첫 번째 주자인 영월의 대표, 영월 군수에게 전달되는데요. 소망을 품은 순례기가 힘차게 펄럭이며 대원들의 마음에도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대원들은 뜨거운 응원의 박수로 서로를 격려하며 출정을 준비하는데요. 하나, 둘, 셋! 드디어 간절한 첫걸음을 내딛는 순례단, 김진태 지사를 선두로 영월 주민들의 행렬이 이어집니다. 지역 인사들도 주민들 못지않게 진심으로 고속도로 개통을 바라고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남은 한반도 내륙의 섬이기 때문에 영월 삼척 고속도로는 반드시 돼야 합니다. 그동안 제천 영월 구간은 예타 통과됐고 영월 삼척이 안 됐었는데 요번에 됨으로써 한반도 고속도로를 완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꼭 따내기 위해서 그동안 행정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습니다. 아, 이거는 우리 도민들이 다 참여해서 이렇게 영월에서부터 삼척까지 백이십이 킬로미터 구간을 우리 도민들이 직접 걸으면서 완주할 계획입니다.
눈과 귀를 사로잡는 풍물단의 길놀이가 가두행진을 이끌고 각 지역의 대원들도 걸음을 보태며 나아가는데요. 함께이기에 더욱 든든한 행렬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어, 대장정에 힘을 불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영월 태백 정선 삼척의 힘을 모아 잘 걸어보겠다! 화이팅!
릴레이로 이어지는 국토순례. 어느새 도심을 벗어나 영월 외곽까지 도달했습니다. 지역과 지역을 잇는 고속도로 사업. 그간 국도에만 의지해 지역을 오가야 했던 주민들의 불편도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텐데요.
지금 영월 지역도 그렇고 이 강원도 쪽이 그 산지가 많고 그래서 교통이 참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 제천 삼척 간 거- 저기 도로, 고속도로가 빨리 개통이 돼야 그 지역 간의 거리도 가까워져서 교통이 좀 편해져서 정말 살기 좋을 것 같, 좋게 될 것 같습니다.
어느덧 삼 일차에 접어든 국토순례, 전날에 이어 정선에서 순례가 계속된다고 하는데요. 안전하게 걷기 위해 오늘도 준비 운동은 빠질 수 없겠죠. 발끝부터 손끝까지 야무지게 풀어보는데요.
하나, 둘, 셋.
파이팅을 외치며 기념사진 촬영이 한창인 가운데 뜻밖의 반가운 얼굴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공이사 파리 하계대회 유도 혼성 단체전에서 동메달을 획득한 한주엽 선수였는데요. 국가대표 동메달리스트와 함께하는 순례길. 대원들에게도 한 선수에게도 의미 있는 동행일 텐데요. 국토순례에 힘을 보탠 한 선수의 소감도 들어봤습니다.
이번 올림픽 출전에 보내주신 뜨거운 성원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번 행사에, 오늘 행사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영월 삼척 고속도로 개통으로 많은 분들이 좀 편리하게 강원도를 찾아서 힐링하시고 좀 더 더불어 폐광 지역도 함께 발전할 수 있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열렬한 응원을 받으며 순례단이 도착한 곳은 축원제가 진행되는 고한읍 행정복지센터였습니다.
맞아가지고 줄이 끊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모습도 아마 상상이 가실 거예요.
대원들을 반기는 화창한 날씨 속에 축원제도 무르익어 가는데요.
아까 우리 영상에 잠깐 나왔잖아요. 유일하게 한반도에서 줄이 끊어진 곳이 바로 이 강원 남부 지역입니다. 영월, 정선, 태백, 삼척. 이 네 곳만 전국에서 유일하게 고속도로가 연결되지 않는 어, 내륙의 교통섬이나 마찬가지죠. 우리 폐광 지역의 발전은 도로 개설이 최우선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영월에서 건너온 순례기가 정선으로 전달되며 두 번째 지역에서의 순례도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모두의 바람을 담은 깃발이 힘차게 펄럭입니다. 출발 안내와 함께 갑자기 울려 퍼지는 웅장한 음악. 아니, 저들은 최고 중에 최고들만 모였다는 슈퍼히어로팀 아닌가요? 영화에서만 보던 영웅들의 멋있는 모습에 감탄이 절로 나오는데요.
아니 이렇게 지구 지키기에도 바쁜데 어쩐 일이세요?
아, 다들 어벤져스 활동을 하다가 정선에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함께 모였습니다. 아, 날씨도 더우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물도 잘 마시면서 저희 건강하게 재밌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캡틴 정선의 든든한 응원까지 받고 에너지 잔뜩 충전해서 순례를 이어갑니다. 하나의 목표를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대원들도 우리 지역의 영웅이나 다름없는데요. 위풍당당한 순례단의 행렬에 지나가는 시민들도 관심을 보입니다.
국토순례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걸 홍보하는 걸 보면 훨씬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지역 주민들도 알아보고.
우리 여기서 삼척 다닐 때도 꽤 옛날 구길이라서 막 꼬불꼬불 가잖아요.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직진해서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정상까지가 난코스입니다. 어, 힘들지 않게 천천히 쉬엄쉬엄 말이 안 맞지만 하여간 잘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언덕 구간도 대원들에겐 거뜬합니다. 페이스를 유지하며 안전한 걷기에 집중해 보는데요. 내딛는 발걸음에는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에 대한 의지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국내에 어지간한 고속도로, 기간 고속도로는 다 완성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마지막 남은 구간, 이 동서고속도로 잔여 구간을 꼭 예타 통과해서 될 수 있도록 우리 도민 여러분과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와보니 우리 국민들이 이 고속도로에 대한 그 개통 열망이 엄청나게 크다는 걸 제가 현장에서 느꼈고요. 진짜 열심히 해서 예타 꼭 좀 통과돼야 될 것 같습니다.
염원을 되새기며 걷고 또 걸었던 정선에서의 순례가 무사히 끝나갑니다. 다음 이야기, 영월과 정선을 이은 태백과 삼척에서의 국토순례.
비가 뭐 이렇게 많이 와도 우리들의 의지를 꺾을 수는 없죠.
궂은 날씨도 막을 수 없는 대원들의 절실한 발걸음이 차곡차곡 쌓여가는데요. 고속도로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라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 세찬 비바람도 묵묵히 견디는 도민들의 여정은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